한두 번 그대를 만난다는 게 어느새 그님에게 정을 주었나 봐. 당신의 눈빛은 이슬이 되고 당신의 모습은 저녁 달빛이 됐네. 비 오면 비를 맞고 눈이 오면 눈에 젖어 그대에게 안기고 싶어. 당신의 꽃이 되고 사랑의 열매 되어 그대에게 빠지고 싶어. 불꽃 같은 우리의 사랑, 불꽃 같은 우리의 사랑.
공사다방심에도 불구하고 오늘 세계 인류 평화와 남북 통일을 기원하면서 제44회 세계법왕 일붕문도 중앙회 기념대법회에 동참해 주신 사부대중 여러분들에게 우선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이 자리에는 세계법왕 일붕 서경보 존자님의 제자들께서 많이 동참하였습니다. 그리고 특히 오늘 이 자리에 또 참석하지 못한 우리 일붕 인도 여러분들께서 많은 변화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지금으로부터 3기 의례가 있겠습니다. 인천 동암사 합창단과 다 함께 3기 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입서 주시기 바랍니다.